그날 새벽 실버타운 해돋이 함터의 하늘은 유독 맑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곳에서 한 노인이 사라졌고 씨씨티비도 함께 사라졌다는 걸 말이죠. 김도영, 일흔여덟. 서울시 교육청에서 교장으로 퇴직한 뒤 실버타운에 입소한 지 꼭 일 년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입소 초긴 참 조용한 분이었지요. 정해진 시간에 식당에 오고 매일 아침 가을 산책을 빠뜨리지 않던 사람. 단정한 차림과 따뜻한 눈빛. 직원들은 도영을 선생님이라 불렀고 입소 노인들 중에서도 누구보다 신뢰를 받았죠. 그런데 일 년이 지나면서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도영의 방 문 앞엔 맞선 쪽지들이 붙기 시작했어요. 불만이 많다. 다른 노인들 불안하게 만든다. 인지 이상증후 있음. 익명의 메모들이었고 하나 둘 모이자 원장은 결국 결정을 내렸습니다. 오늘부로 김도영 어르신 퇴소하셔야겠습니다. 도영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허리를 숙여 인사를 한 뒤 작은 가방 하나를 들고 출입구로 향했습니다. 누군가 마중을 나올 줄 알았겠죠. 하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씨씨티비는 도영이 걸어나가는 장면까지만 담겨 있었습니다. 그 뒤 영상은 사라졌습니다. 하드디스크는 포맷 오류라며 복구가 불가능하다고 했죠. 그리고 다음 날 아침 도영은 실버타운 뒤편 폐창고에서 차가운 주검으로 발견됩니다. 도영의 아들 김세호는 장례를 조용히 치르자고 했습니다. 아버지 고집 결국 사고 친 거야. 돌아가신 거 그나마 다행이지. 그러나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울고 있던 사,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장례 당일 밤 민서는 도영의 유품 가방에서 낡은 USB 하나를 발견합니다. 검은 테이프로 감싼 작은 USB, 포스트잇이 붙어 있었습니다. 민서야, 혹시 모르니 이건 잘 간직하렴. 그리고 만약에라도 할아버지에게 무슨 일이 생긴다면 이걸 꼭 열어보렴. 민서는 유에스비를 노트북에 꽂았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봤습니다. 출입구 앞 도영은 가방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그때 관리자가 등 뒤로 다가와 팔을 움켜잡았습니다. 그리고 들려온 도영의 마지막 목소리.
이젠 민서 얼굴도 못 보겠구나. 그 순간 민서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누군가 할아버지를 죽인 겁니다. 그날 밤 민서는 혼잣말처럼 속삭였습니다.
할아버지, 전 이제 시작할게요.
민서는 조심스럽게 재생 버튼을 눌렀습니다. USB 안엔 단 하나의 폴더. 그 안에 또 다른 영상 하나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파일명은 메모 다시 캠 점 엠피포. 손떨림이 느껴지는 숨죽인 촬영. 화면 속 누군가의 시선으로 바라본 실버타운 복도. 낮은 각도에서 몰래 찍은 듯한 화면. 목소리는 희미했지만 분명히 들렸습니다. 계약만 성사되면 김도영은 퇴소시키는 조건입니다. 세훈 씨가 그걸 도와주면 입금은 당일 처리하겠습니다. 민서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화면에는 분명히 아버지 김세훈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엔 실버타운 원장 유지혁이 웃고 있었습니다. 진실이었다. 할아버지를 강제로 퇴소시키고 그 대가로 아버지가 돈을 받았다는 걸 보여주는 결정적인 장면. 민서의 손끝은 떨렸습니다. 잠시 숨을 고른 민서는 노트북을 닫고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엄마 번호를 눌렀다가 다시 지웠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번호는 발신자 표시 제한. 민서는 망설이다 전화를 받았습니다. 영상 봤지? 그거 너한테 너무 위험한 파일이야. 목소리는 낮고 침착했지만 위협적이었습니다. 민서는 말없이 침을 삼켰습니다. 지금 그 파일 삭제해. 그리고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살아. 네 가족 무사하고 싶다면 말이야. 똑! 전화가 끊기고 민서는 핸드폰을 바닥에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하지만 그 눈빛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두려움 대신 분노가 자리했습니다. 할아버지를 그렇게 만든 사람, 아빠도 저 인간들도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야. 그날 밤 민서는 유에스비에 담긴 영상의 사본을 클라우드에 올리고 이메일 두 통을 보냈습니다. 하나는 기자에게, 다른 하나는 이도윤이라는 이름으로. 그 이름은 할아버지의 유품 메모장에 적혀 있었습니다. 비상은 도윤에게, 연락처는 변하지 않을 거다.
그녀는 몰랐습니다. 이메일을 받은 남자가 과거 도영과 함께 생사를 넘어든 특전사 요원이었단 걸. 그리고 그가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지를.
이도윤, 한때 대한민국 특전사 심리전 부대요원, 그리고 지금은 민간 보안 컨설팅 회사 시그널의 대표. 그는 새벽 세 시 책상 위에 놓인 낯선 이메일을 열었습니다. 보낸 사람 김민석, 제목 도영 할아버지의 손녀입니다. 첨부 파일은 단 하나, 씨씨티비 추출 영상. 영상은 짧았지만 모든 걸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실버타운 직원이 도영을 끌어내는 장면, 도영의 마지막 말, 그리고 마지막 프레임, 민서가 눈물을 흘리며 말합니다.
누군가 도와주지 않으면 저도 죽을 것 같아요.
그 순간 이도윤의 눈빛이 바뀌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서랍을 열고 오래된 군번줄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짧게 중얼거렸습니다. 도영 형님, 결국 이런 날이 오는군요. 이도윤은 곧바로 옛 동료들에게 연락을 돌렸습니다. 과거 심리전 정보 분석팀, 전직 사이버 추적요원, 그리고 퇴역 특수통신병과. 전원이 단 한마디에 모였습니다.
도형 형님이다. 한편 민서는 경찰에 영상을 제출하려 했지만 어느 누구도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진위 여부 확인이 어렵다. 편집 가능성 있다. 서류 접수조차 거부당했습니다. 그때 민서는 실버타운에서 청소일을 하던 노인 한 분이 도영의 퇴소 당일 복도를 지나가던 장면을 기억해냈습니다. 이름은 이춘식, 팔십이 세. 소문에 의하면 실버타운에서 가장 오래 일한 노인이었습니다. 민서는 어렵게 연락처를 알아내 전화를 걸었습니다. 혹시 김도영 어르신 퇴소 당일 뭐 보신 게 있으신가요? 이춘식은 잠시 침묵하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봤지, 들었지. 그 양반 스스로 나간 거 아니야. 그리고 그는 다음날 오전 실종되었습니다. 민서는 이도윤에게 다시 이메일을 보냅니다.
이춘식 할아버지를 찾아야 해요. 그분이 마지막 증인이에요.
그 순간 이도윤은 과거 도영과 함께 설계한 비상탈출 코드 에이 십칠을 떠올렸습니다. 그 코드는 단 하나의 장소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서울 동작구 성당 뒤편, 버려진 성당 창고.
이도윤은 빠르게 옷을 챙기고 현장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짧은 메시지를 보냅니다. 민서, 넌 절대 혼자 아니야. 우린 지금부터 함께 싸우는 거야. 성당 창고 안은 먼지와 적막이 가득했습니다. 문을 열자 피걱이는 소리가 천장을 울렸고 빛 한 줄기 없는 공간에 검은 그림자 하나가 앉아 있었습니다. 이춘식. 도영이 죽기 전 마지막으로 대화를 나눈 사람이자 사라진 진실의 열쇠였습니다. 이도윤은 천천히 다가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춘식은 고개를 들지 않았습니다. 그의 손엔 종이 한 장이 콕 쥐어져 있었습니다. 도영이가 그날 나한텐 말했지. 자기 퇴소가 아니라고. 계약서에 사인한 사람은 따로 있다고. 이도윤은 종이를 받았습니다. 거기엔 실버타운 계약서 사본, 맨 아래 서명은 김세훈. 그 아래 작은 글씨로 적혀 있었습니다. 입소자에 대한 인지기능 저하 시 가족 대표의 서면 동의로 퇴소 조치 가능함. 즉, 퇴소는 도영의 의지가 아닌 아들의 동의와 함께 작성된 계약적 퇴거였던 것. 의도적 증거 없이 오직 금전거래로 이루어진 퇴소. 이춘식은 조용히 말했다. 난 그날도 아무 말 못했어. 하지만 도영이 목소리 들으니 더는 못 참겠더라. 그래서 도영이한테 줬던 몰래카메라, 그 USB, 그거 내가 갖고 있었어. 아. 이도윤은 놀랐습니다. 즉 민서가 받은 영상은 일부였다는 뜻이었습니다. 이춘식은 조용히 주머니에서 또 다른 유에스비를 꺼냈습니다. 이건 그 방 안의 전부야. 도영이가 마지막으로 나가기 직전 직원 두 명이 뭐라고 했는지 다 담겼어. 이도윤은 주먹을 쥐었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을 꺼내 민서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서야, 지금부터 우리 둘 다 위험해질 거야. 하지만 끝까지 갈 수 있다면 진실을 밝힐 수 있어. 전화를 끊은 후 이도윤은 이춘식을 바라봤습니다. 효님, 혹시라도 다시 누가 접근하면 바로 이 번호로 전화하세요. 그는 종이에 적힌 비상번호 하나를 건넸습니다. 그리고 말없이 이춘식을 안아주었습니다. 성당을 떠나는 길, 이도윤은 트렁크를 열고 서류 봉투를 조심스럽게 넣었습니다. 그 봉투 안엔 그날의 계약서와 영상, 그리고 도영이가 살아있을 때 썼던 친필 유서 초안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는 유서의 맨 마지막 줄을 다시 읽었습니다.
만약 이 유서가 열리는 날이 온다면 내 이름은 기억 속에서라도 지워지지 않길 바랍니다. 이도윤은 차 시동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형님, 이제 시작입니다. 실버타운 해돋이 삶터 본관 사 층 회의실. 장식된 화분과 항균 유리창 너머로 경기도 평야가 내려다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안의 공기는 차갑고 무거웠습니다. 그날 정기 이사회가 열렸습니다. 이제는 민원 증가에 따른 운영 방안. 하지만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이번 회의의 핵심은 사망한 입소자 김도영을 둘러싼 폭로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은 민서가 올린 지 사십팔 시간 만에 조회수 구십이만을 돌파했습니다. 댓글에는 내 부모도 저런 일 겪을까 무섭다는 말이 줄을 이었습니다. 언론들도 반응했습니다. 실버타운 퇴소 중 사망자 발생, 씨씨티비 삭제 정황, 가족과 직원 간 금전거래 의혹. 실버타운 운영진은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이사장은 벌겋게 달아오른 얼굴로 소리쳤습니다. 이건 명백한 음해야. 퇴소는 절차에 따라 진행됐고 씨씨티비는 기술적 오류라고 했잖아. 그때였습니다. 문이 열리며 한 여성이 들어섰습니다. 검은 정장 차림, 또렷한 눈빛, 민서였습니다. 이건 증거입니다.
민서는 노트북을 열어 프로젝터에 연결했습니다. 화면에 재생된 영상, 방안 씨씨티비 기록, 직원 둘이 나눈 대화. 도영 씨가 나가려 한 게 아니잖아. 알지. 근데 돈이 걸려 있으니까 우리도 어쩔 수 없잖아. 회의실이 얼어붙었습니다. 이사장조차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 순간 민서는 또 하나의 파일을 열었습니다. 퇴소 계약서 피디에프, 전자서명 김세훈, 서명일자 사망 하루 전. 민서는 손끝을 떨며 말했습니다.
제 아버지가 제 할아버지를 돈으로 팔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걸 묵인했습니다. 지금이라도 진실을 밝히지 않으면 이 영상은 곧 기자들에게 전달됩니다.
그 말에 일부 이사들은 회의장을 빠져나갔고 몇몇은 조용히 머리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민서의 핸드폰에 메시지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발신인 이도윤. 내용은 단 세 줄. 계약서 원본 확보 완료. 언론 접속 시작했습니다. 이제 다음은 당신 차례입니다.
민서는 노트북을 닫으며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줄 아셨겠죠? 하지만 전 시작하려는 겁니다.
서울시청 브리핑룸. 수십 개의 카메라 렌즈가 하나의 무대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선 사람은 고등학생 소녀 김민서였습니다. 기자들은 속삭였습니다. 저 아이가 실버타운 사건 제보자라고. 할아버지 사망 진실을 폭로했다던 그 민서? 사회복지시민연대는 그녀의 증언을 공식 기자회견으로 주최했고 현장에는 방송국, 일간지, 유튜브 라이브 채널까지 총집결했습니다.
여러분께 보여드릴 영상은 제 할아버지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민서는 유에스비를 연결했고 그날 도영이의 퇴소 직전 방안에서 찍힌 영상이 재생됐습니다. 그리고 그 목소리. 민서야, 할아버진 괜찮다. 사람이 혼자 가는 길도 나쁘진 않더라. 영상을 보던 기자들 중 몇 명은 눈을 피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도 입술을 깨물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민서는 말을 이었습니다.
그리고 제 아버지는 이 퇴소에 동의했고 대가를 받았습니다. 실버타운은 그것을 문서로 기록했고 삭제하려 했습니다.
이때 현장에 낯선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검은 슈트, 무표정. 기자석 맨 뒷줄에 조용히 앉은 남자 하나. 그는 주변을 훑더니 휴대폰으로 짧게 메모를 보냈습니다. 수신인, 고 회장. 내용, 민서, 예상보다 빠르게 확산 중. 도윤이 움직인 것 같습니다. 그는 도영이 퇴소 당시 배후에 있던 부동산 개발 컨소시엄의 브로커 강상훈이었습니다. 기자회견이 끝난 뒤 민서가 퇴장하려는 순간 한 남자가 다가왔습니다. 명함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민서 씨, 제 이름은 정태후입니다. 서울중앙지검 강력부 검사입니다. 민서는 멈칫했습니다.
왜 검찰이? 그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당신의 증언, 생각보다 더 큰 걸 건드렸습니다. 실버타운 뒤엔 부동산 컨소시엄, 그리고 전직 국회의원까지 있습니다. 민서는 숨을 들이켰습니다. 그게 아버지와 무슨 관계가 있죠? 정태호 검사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김세훈 씨, 당신 아버지입니다. 그분이 해당 컨소시엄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민서는 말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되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멈추길 바라시나요? 검사는 웃지 않았습니다. 다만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습니다. 아니요. 당신 같은 사람이 끝까지 가야 합니다.
이상 일 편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